승리.
윤민석 선수 조금 타임이 늦었어요.
양평군청에서는 지금 유일하게 백두급에 진출해 있는 윤민석인데 첫 번째 판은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네. 자, 32강전 마지막 경기죠.
그렇죠. 그리고 내일 백두급 백두장사 결정전이 펼쳐집니다.
백원종 선수 올해 데뷔를 했는데요.
신인 선수고요.
네, 좋은 활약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본인의 들배지기를 꾸준히 시도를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울주군청에 좋은 선배들이 많기 때문에 잘 성장해갈 선수로 기대가 됩니다.
네. 두 선수 신장이 다 190이 넘어요. 대단합니다.
두 번째 판 들어갔습니다.
자, 들배지기 하는 백원종, 다시 윤민석 버티는.
자, 버티는 윤민석인데 이번에 밀어보고 있습니다. 팔을 풀었어요.
지금 보시면 지금 샅바의 당김이 몸 움직임에 비해서 약하거든요. 먼저 샅바의 당김이 먼저 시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몸 움직임이 되면서 기술이 들어가야 되겠죠. 좋습니다.
자,
좌우 백원종.
백원종 30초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20초.
자, 아직 승부가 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소강 상태.
그대로 16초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그대로 다시 이어집니다.
자, 네.
야, 백원종!
<laughs> 좋아요. 좌우 움직임을 쓰면서요, 상대방을 속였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렇게 승리를, 네.
윤민석 바로 앞으로 중심이 쏟아지면서 상대방의 백원종의 잡치기를 허용했습니다.
지금까지.